안녕하세요. 목동 앤서 여러분들. 예, 스펀지 지구과학 홍인왕 쌤입니다. 자, 이제 우리 시즌 원이 끝이 났고요. 시즌 투가 시작이 됐습니다. 시즌 투. 시즌 투 강의가 시작이 되는데, 예, 시즌 투 강의에서는 이제 스펀지 지구과학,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과정으로 이제, 어, 수업이 진행되는지 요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어, 일단은 교재로, 교재 목록으로 보시면 봉투 모의고사 시즌 원, 봉투 모의고사 시즌 원이 진행이 됩니다. 봉투 모의고사 시즌 원은 총 오 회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왜 오 회로 되어 있냐? 육 평을 보기 전까지 우리가 수업이 다섯 번이거든. 그래서 그 다섯 번 기간 동안, 즉 육 평을 보기 전까지 다섯 번 동안 실질적으로 우리가 육 평을 정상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가지고, 예, 모의고사를 풀고 해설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 문제를 풀고요. 예, 해설 강의까지. 해설 강의까지. 당연히 전문항. 전문항 해설 강의를 합니다. 전문항 해설 강의. 여기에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요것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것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교재가 하나 또 있는데, 필수 유형 분석이 있을 거야. 필수 유형 분석. 필수 유형 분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지구과학에서 꼭 출제되는 형태의 유형들이 있단 말이야. 꼭 출제되는 형태의 유형들이 있습니다. 그 유형들에 따라서, 예, 그, 그 유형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면서 내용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봅니다. 물론 요게 다 기본은 문제풀이지만, 기본은 문제풀이지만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 설명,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들 설명을 같이 제공을, 같이 진행을 합니다. 다만 뭐가 있냐? 개념이 정확하게 정리되어 있지 않으면 수업을 듣는데 조금 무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개념이 뭐 완벽하다 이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한 바퀴는 돌았다, 내가 뭐가 있는지 안다, 요 정도는 돼야만, 요 정도는 돼야만 수업을 따라가는데 무리가 없을 거고요. 당연히 그 여기에 들어가는 문제는 다 제작 문제입니다. 다 제작된 문제이기 때문에 뭐 시중에 있는 기출 문제라든가 시중 문제에 있는 문제집에 있는 거라든가 그런 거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요 과정은, 요 과정들은 육 평 전까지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육 평 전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고요. 그러면 육 평 이후에, 육 평이 끝나고 난 다음에 육 평 이후에 세 번 정도의 수업이 있어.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의 수업이 있는데 요때 쓰는 구자가, 교재가 팔사팔제라고 해서 팔백사십팔 문제가 들어있는 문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문제를 풀면서 좀 이제는 쉽겠죠. 이거는 난이도가. 육 평을 한번 치렀으니 육 평을 보고 나서 나의 약점들을 찾았을 거 아니야.
아, 다 강할 수도 있죠. 다 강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약점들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삼 회에 걸쳐서 이 문제를 풉니다. 물론 다 못 풀겠지. 많으니까. 그래서 한 번 수업에 한 단원씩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이렇게 한 번 수업에 한 단원씩 예, 진행이 됩니다. 자, 물론 이때는 봉투 모의고사는 다 했잖아. 이때는 뭐 하냐. 이때도 역시 시험 봅니다. 무조건 전범위 시험 봅니다. 수업 시간에는. 자, 현장용 모의고사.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현장 전용 모의고사가 있어. 요 회차, 요게 기존에 봤던 것부터 뒤에 회차부터 이어서 진행이 된다. 이어서 진행이 돼서 계속 현장감은, 그러니까 실전 감각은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현장용 모의고사 같이 진행이 되겠다. 그래서 기본적인 시즌투의 커리는 이렇게 된다. 시즌투의 커리는 이렇게 된다. 당연히, 당연히 추가적으로 되는 게 뭐가 있냐. 당연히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면, 어, 공통과제가 있겠지. 매주 나가는 공통과제가 있을 거야. 매주 출제되는 공통과제가 있을 거고, 두 번째, 개별과제가 있어. 개별과제. 개별과제가 있는데 이 개별과제 같은 경우는 시험을 보고 나면 시험 문제에 해당하는 오답 문제들 있잖아. 그 오답 문제가 붙을 거고, 그리고 이 오답 문제랑 비슷한 유형의 다른 문제들이 추가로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학생들마다 숙제가 다 달라. 개별과제는 학생들마다 숙제가 다 다르니까 저렇게 확인하고, 확인하면 될 거고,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어떤 회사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제 너의 성적들을 계속 누적을 시키면 에이아이가 너를 학습하는 거야. 그래서 너의 부족한 부분들을 에이아이가 파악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아이의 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들이 추가적으로 제공이 돼야 된다. 그런 부분도 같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얘기들은 나중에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예, 만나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예, 시즌투 커리는 이렇게 된다는 거. 시즌투 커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강좌를 선택해서 수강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즌투 강의 시작할 때 예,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